거짓말 아니고 거짓말이다.
방금 줄 알았죠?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잘못 봤나?
<laughs>
다시 한번 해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주 한인 골퍼들을 위한 예스골프의 케빈입니다.
썬입니다.
네, 선씨, 제가 오늘 뭐를 리뷰하죠?
오늘 드디어 핑의 i59.
드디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i59! 드디어 이거를 제가 테스트하게 됐어요.
나왔어요. 네.
제가 이걸 처음 들었을 때가 아마 한 4월, 5월쯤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i210을 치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이거에 한 단계 조금 업그레이드된, 아니면 한 단계 조금 어렵다?
네.
라고 할 수 있는 이제 i59인데요.
그쵸. 네. 네. 네.
제가 사실 이 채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연습도 굉장히 최근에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언 샷들을 이제 구질을 조금 구사하기 위해서 제가 정말, 정말 정성을 좀 들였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나름 핑의 그 선수장, 아, 네.
아들이죠. 네, 핑의 아들이죠.
지금 다 핑 치고 계시죠?
<laughs> 예, 머리부터 발끝까지 지금 핑이고요.
네. 근데 내돈내산, 그죠?
예, 예, 정말 내돈내산이고요.
네. 네. <laughs> 맞아요.
PPL 절대 없고요. 네, 뒷거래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예, 연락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우리가 우리 주위에서 핑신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laughs> 아, 예, 예, 핑신입니다.
그쵸? 핑의 신이라서 핑신, 절대 욕 아닙니다.
<laughs> 예, 예.
핑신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i59 많은 분들이, 썬씨도 그랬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분이세요.
<laughs>
아, 채예요.
채예요.
그래서 이 채를 뭐를 replace 하는지 혹시 아세요?
이 채를 아이블레이드라고 한 2년 전에 나왔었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채를 replace 한다고 했었는데, 사실 저는 아이블레이드가 사실 익숙진 않아요. 이게 그렇게 유명하진 않았던 채였던 것 같고, i210 그리고 뭐 그 위에 조금 쉬운 단계 채들이 훨씬 더 유명한, 그리고 뭐 블루프린트라는 게 있었으니까, 완전 상급자들을 위한 블루프린트라는 게 있었으니까 조금 이게 중간에서 좀 애매모호한 게 아이블레이드였던 거였죠.
그쵸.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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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프린트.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게 확실히 이 채를 만들면서 포지드 아이언이고, 핑에서는 포지드 아이언이 많이 안 나오는데 블루프린트와 이거를 비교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면서 좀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이 채에 그래서 도대체 뭐가 들어갔어요? 우선 이뻐요, 그쵸?
아, 네. 이거 정말 이쁘고, 제가 테일러메이드 770 설명하면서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simple is the best.
너무 이쁘죠? 네. 네. <laughs> Simple is the best.
Simple is the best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정말 이 i59도 정말 디자인이 잘 나왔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되게 샤프하고 그 다음에 선을 크게 사용하지도 않았고, 네, 그리고 이제 디자인들이 각이 져서 각이 딱딱 져가지고 뭔가 날카롭게 이렇게 땅을 팔 수 있는 그런 것 같은 디자인이 딱 만들어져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디자인이 이쁨과 동시에 이 핑은 자기 자신들을 엔지니어 컴퍼니라고 이야기를 해요. 엔지니어링 컴퍼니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안에 뭐가 들어갔을까? 첫 번째,
네.
뭐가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AlumiCore 테크놀로지입니다. 따라해보세요. AlumiCore.
AlumiCore Technology.
<laughs> AlumiCore.
<laughs>
왜 이렇게 이름을 어렵게 만든 거야?
아, 그러니까요.
네.
아니, 항상 뭐가 나올 때마다 모든 회사가 이름을 점점 어렵게 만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스피드, AlumiCore.
AlumiCore Technology.
맞아요.
네.
스피드 폼도 있고, 그렇죠?
네.
AlumiCore 테크놀로지인데, AlumiCore 하면은 이제 알루미늄이라는 그 단어가 있잖아요. 말 그대로 중공 디자인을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핑도. 그러니까 안에를 이렇게 좀 비게 하고 싶었는데, 안에를 비고 안에다가 보통 이제 insert를 넣잖아요.
인젝션을 하죠.
인젝션을 하잖아요.
네.
근데 폼을 넣으면은 너무 일관성이 없어진다, inconsistent해진다라고 한 거죠. 그래서 폼을 사용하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중공 디자인의 베네핏을 살리면서 그 폼을 사용하지 않고 일관성을 지킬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서 만든 게 이제 알루미늄으로 코어를 만들게 된 거예요.
그러면 뭐 알루미늄을 깎아서 이게 집어넣은 거겠네요.
맞아요. 네, 스크린에 보시다시피 이제 좀 비어 있는 부분들에 바가 알루미늄 바가 있어요.
아.
그래가지고 확실히 이제 중공 디자인의 관용성 sweet spot을 넓혀주면서 볼 에너지는 또 잃지 않는 그러한 굉장히 큰 장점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폼을 집어넣는 회사들을 좀 저격하는 그런, 제가 말씀은 드릴 수, 브랜드를 말씀드릴 수 없어요.
네. 그쵸. 네, 정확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아, 그래?
PXG와 <laughs> 테일러메이드를 저격하고 이제 만든 거죠.
아, 어떻게 보면 마케팅을 똑똑하게 하면은 조금 저격하는 마케팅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들이 이 핑이 조금 더 낫다고 이제 마케팅하는 격일 수도 있네요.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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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엔지니어답게.
맞아요.
네.
핑에서는 아마 직접적으로 그렇게 얘기는 하진 않을 거예요. 그쵸? 뭐 테일러메이드와 PXG, 뭐 폼은 일관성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는 하진 않지만 제가 프로덕트 트레이닝을 받으면서 들었던 <laughs> 얘기예요. 그러면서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정말로 말로는 30g의 적은 이제 30g의 이 안에 그거를 빼고 알루미코어를 빼고 알루미코어를 집어넣었다라고 이제 할 수 있고요.
안에 알루미코어가, 네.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관용성이 좋아진 게 첫 번째 이제 테크놀로지 스토리고, 두 번째는 Micro Max Milled Groove.
네. 아, Micro Max Milled Groove.
<laughs> Max Milled Groove.
아, Groove죠, Grooves.
오, 그루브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뭘까요?
네.
딱 보기에도 나타나는 테크놀로지인데.
이게 딱 보기에도, 네, 뭐 스핀 많이 먹이려고 최대한 노력한 이제 점이 보이네요.
네. 네, 그 그루브들이 굉장히 간격이 좁아졌어요.
네.
굉장히 좁아져가지고 몇 개인지 저희가 세볼게요. 근데 정말로 작아져가지고 스핀이 많아지면서 스핀 <laughs> 컨트롤이, 아, 세고 있어요.
17개.
와, 17개. 와우.
정말 제가 생각한 거는 한 12개, 13개였던 것 같은데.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보통 그런데 정말로 micro milled groove를 이렇게 해가지고 스핀 컨트롤을 더욱더 살렸다라는 게 이제 두 번째 테크놀로지 스토리입니다.
세 번째 또 하나 있죠.
세 번째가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 뭐냐면 요건데 썬씨, 요거 요즘 많이 보이시죠?
네, 요즘에 뭐 여기에 이제 인젝션 할 때도 쓰기도 하고, 네, 뭐 스크루 모양이긴 하네요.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스크롤 모양이어가지고 사람들이 늘 물어보세요.
네.
이거 뭐 하는 거냐?
예.
근데 이 이제 중공 디자인으로 안을 비게 되면 이제 무엇인가 넣기 위해서 아니면은 뭐라 그러죠? 이 무게 스윙 웨이트 맞추기 위해서 무게 추가 들어갈 부분들을 늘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핑이 같은 경우는 이게 나사 같이 생겼지만 텅스텐이에요. 우리 텅스텐 얘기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네, 무거운 메탈에, 네.
웰컴 메탈. 적은 공간을 차지하지만 굉장히 무거운 메탈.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텅스텐이 보통 이러한 이 네모난 모양이거나 그런데 나사를 그냥 텅스텐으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리고 텅스텐이 여기 하나 들어가고 이 hosel 쪽으로 하나가 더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뭐가 될까요?
그러면 무게가 양쪽으로 이렇게 넓어지니까 sweet spot이 좀 늘어나나?
텅스텐이. 그쵸? 그쵸? sweet spot이 늘어나죠. 그래서 이제 채에 보면은 보통 텅스텐이 여기하고 여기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아, 네, 맞아요.
네, 뭐 타이틀리스트 T100도 그렇고 여기도 여기 들어가고, 근데 여기가 여기 들어가는 것보다 여기하고 여기 들어가는 게 더 좋지 않겠냐 라는, 더 멀어지니까 더 이렇게 무게 중심을 옆으로 이렇게 많이 쓸 수 있다라는 거죠.
멀어지니까 각 무게가, 네.
이 세 가지가.
사실 그것도 충분히 타당성이 있다고 느끼는 게, 제가 i210을 치는데 정말 작다고 느껴져요.
네, 그쵸. 네.
이 페이스랑 이 클럽 헤드가 작아서 뭔가 처음에 딱 채를 처음 잡았을 때는 되게 와, 이거 정말 못 치겠다, 못 칠 수도 있겠다, sweet spot 맞추기가 쉽지 않겠다 했는데, 제가 사실 이 영상 찍기 전에 한 테스트를 한 뭐 몸 풀는다고 한 5개, 6개 쳐봤거든요.
네. 네.
근데 정말 sweet spot이 다 있는 것 같은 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채는 정말로 썬씨가 블레이드를 정말 치고 싶어 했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제가 맞아요.
제가 <laughs> 근데 하지만 두려워서 못 치고 있는.
늘 말렸거든요. 제가. 그냥 쉽게 쳐.
<laughs> 취미야.
<laughs> 취미야.
우리 아마추어야.
쉽게 쳐.
<laughs>
많이 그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특히 블루프린트 나왔을 때 썬씨가 그거 너무 치고 싶어서.
아, 네. 정말 치고 싶었죠.
맞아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그 채를 비교를 해달라고 하시는데 저희가 블루프린트를 빨리 받아가지고 비교도 영상도 좀 해보려고 하는데, 블루프린트 같은 거는 루이 우스테이즌 아세요? 그 선수 중에 스윙 진짜 멀리, 그 정도 스윙이 되면은 그걸 쳐라.
네. <laughs> 네.
<laughs> 근데 우리 아마추어니까 그 블루프린트보다는 조금 더 치기 쉬운 그러한 쉽고 재밌게 하지만 forged여서 느낌은 굉장히 좋은 그런 채가 될 것 같아요.
쉽고 재밌게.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썬씨 준비되셨나요?
준비됐습니다.
네, 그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이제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i59 딱 어드레스 시 잡으셨을 때 좀 보이는 게 어떻게 보이세요?
그 아까 micro milled groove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 max, micro max mill groove.
Micro Max Milled Grooves.
이거 보니까 뭔가 그 56도 웨지나 뭐 한 60도를 잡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That's right. 네.
위에서 봤을 때 더 촘촘해 보여요.
네. 네.
예, 훨씬 촘촘해 보여가지고 이게 내가 정말 아이언을 잡고 있는 건지 싶을 정도로 줄밖에 안 보여요.
아, 그렇구나.
아, 예.
<laughs> 오케이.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살짝 밀렸네.
4, <laughs> 4 right.
<laughs> 아, 첫 샷은
아, 역시 관용성 테스트를 처음부터 시작하시는군요.
아, 네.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아, 그런 거 아니었나요?
네, 네.
네. 지금 샤프트를 stock 샤프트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프로젝트 X L S.
지금 stiff 쓰고 있고요.
네, stiff를 사용하고 있고요. 오케이. 그래서 로프트는 7번 아이언 기준으로 34도, lie angle은 62도입니다.
네. 또 파워 로프트도 있죠?
맞아요. 파워 스펙이 있어가지고 이제 2도씩 낮춘 그런 스펙도 있습니다.
네.
오케이.
살짝 밀리네요.
살짝 밀리고 아무래도 이제 샤프트가 썬씨가 사용하시는 것보단 조금 더 강한 샤프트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열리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최대한 잡아 당겼는데.
오, good shot. 아니, 34도인데 거리상으로는 똑같이 나가는 느낌이에요, 그쵸?
네, 똑같이 나가는데요? 네, 네.
네.
제가 지금 한 160 정도, 165 정도 지금 7번 보고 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쵸? 네.
네. 보면은 크게 뭐 거리가 짧아진다라는 느낌은 하나도 안 드네요.
네. Good shot. 조금씩 이제 썬씨의 이 정타들이 나오고 있어요. 정말, 정말 많이 나가네요.
네.
그쵸?
근데 이게 정말 정타가 제가 사실 살짝 뭐 푸시성 있고 이렇게 템포가 조금 body 템포가 늦어서 그렇지 모두 다 임팩트가 정확히 맞은 느낌이에요.
네.
혹시 한번 좀 확인 좀 한번 해주시겠어요?
그럴까요? 네, 한번 볼까요?
네, 느낌이 너무 다 좋았어요.
아, 그래요?
네.
잘 안 오, 그렇네.
왔다 갔다 하면 예.
많이 정타를 맞고 있어요. 그쵸?
네네.
그럼, 네, <laughs> 스타트 좋아요.
스톡 샤프트도 괜찮은데요? <laughs> 네.
아니, 이 프로젝트 XLS 샤프트가 새로 나온 샤프트인데, 프리미엄 샤프트예요.
음.
프리미엄 샤프트가 이제 stock으로 가는 거죠.
음.
자, 그래서 핑 i59는 가격도 프리미엄이에요.
아, 맞다. 저 이거 봤죠?
<laughs> 맞아요.
네. 사실 이 친구보다 비싼 친구가 뭐 젠4의 아이언 그 PXG의 젠4밖에 없을 정도로 비싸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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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비싸요.
네.
얼마냐면 제가 보통 지금 forged로 나오는 이제 각채 아이언들은 7개 기준으로 4번부터 피칭으로 하시면 1,400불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 채는 1,750불.
와우.
와우. <laughs> 와우.
와우. 하나에 한 50% 정도 더 비싼 거네요.
아니죠. 하나에, 아, 그런가요?
네.
그렇네요.
하나에 50% 정도 더.
그렇네요. 네. 하나에 50불 정도 더. 그래서 큰 관점은 채가 너무 좋은 거는 확실해요. 너무나도 좋은 건 확실한데 그만큼 좋은 건지 그거는 아마 손님들께서 직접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에 이제 썬씨의 그 얘기도 듣고 싶네요.
어떤 얘기요?
그 50불을 최당 50불을 더 내고 이걸 할 만한지 그것도 한번 듣고 싶네요.
아, 알겠습니다.
마지막에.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그거는 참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laughs> 항상 거짓말은 아니지만 제가 진짜 집중해서 봤거든요.
네네. 네.
근데 공이 아이언을 타고 올라가는 게 <laughs> 보여요.
아, 에이.
<laughs> 아, 진짜 이거 방금 줄 알았어.
진짜 그거는 거짓말 아니고 거짓말이다.
<laughs> 아니 근데 잘못 봤나?
<laughs>
다시 한번 해봐요.
네? 아, 눈에 뭐, 슬로우 카메라 달려 있으세요, 혹시?
<laughs> 아니 근데 뭔가 타고 올라가는 이게 마이크로 맥스의, 아, 아닌가?
<laughs> 아, 네. 이게 사람들이 마케팅에 당하는 이유입니다.
아니. <laughs> 그런가요?
<laughs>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집중해서 여러분들 집중해서 보시도록 해보세요. 안 보이네, 안 보이네.
<laughs> 아니, 웃겨서 밀리잖아요, 케빈 씨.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뭐 이상한 걸 봤네.
네, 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죄송하고, 자, 이 채가 이제 핑에서 어느 위치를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면, 썬씨가 지금 사용하시고 있는 i210.
<laughs> 네.
사실 i210이 LPGA 투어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아이언이라 그래요. 그만큼 정말로 좋은 아이언인데, 그리고 이제 블루프린트가 있는데 딱 그 사이인 거죠. 딱 그 사이에 있는 거고, 이제 다른 채들, 다른 회사들 채를 좀 비교를 해보면 미즈노 JPX 921 투어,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PX Gen 4T 이런 채들이 생각이 나요. 그리고 테일러메이드 P7MC, 7MC 이런 것들, 그리고 타이틀리스트는 T100 아니면 T100S 그 정도가 될 것 같아요.
타이틀리스트에는 뭐가 있나요?
캘러웨이는 에이펙스 TCB, TCB라는 거 아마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근데 저희가 리뷰를 할 건데 투어 선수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채입니다.
저희가 그거를 이제 앞으로 다 테스트를 비교 분석을 해보겠죠?
다 할 거죠, 썬씨가.
아, 그래요?
네, <laughs> 썬씨가 네, 바쁠 겁니다.
<laughs> 좀 바쁘겠네요. 네.
네, 썬씨, 그래서 저희가 지금 리뷰를 하고 왔습니다. 그쵸?
네.
i59, i59, 아이고, 아이고, 아, 9,
아이고, 아이고. 사실 i59 나올 정도로 제가 계속 푸시성으로 치긴 했는데요.
맞아요. i59였어요.
네, 네.
결과가. 그래서 이 채에 대한 이 어떠한 피드백이 있으신가요?
네, 사실 제가 이 채를 처음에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이제 몸 푼다고 한 5개 정도 쳐봤거든요. 근데 정말 사실 이 클럽 헤드의 크기에 좀 위압감이 있었어요. 제가 뭐 다른 거 안 쳐보고 그냥 와가지고 한 5개 정도 쳐보겠다고 해서 쳤는데 사실 잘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것도 있었는데 몸을 풀고 나서 이제 영상을 찍고 다시 와서 저희가 이제 계속 쳐봤잖아요. 근데 데이터 보시면 아시다시피 정말 임팩트도 계속 일정하고, 네, 제가 샤프트를 아주 제가 안 써본 샤프트를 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살짝 이제 푸시성 페이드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푸시성 페이드가 나오는 그런 일정함은 확실히 볼 수는 있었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제가 옆에서 보는 입장에서 있어도 이 거리감에 대한 그러한 일관성은 확실히 좋았어요. 방향성이 조금 차이는 있었어요. 그렇죠? 그거는 이제 샤프트가 새로운 것이라는 것도 분명히 있을 거고, 또 상급자용이니까 그런 부분까지도 다 똑바로만 갈 수는 없는, 그게 또 이러한 채의 맛이니까요.
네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볼 수 있었고, 이 i210을 쓰고 있는데 업그레이드를 할 만한 채인 것 같아요?
네네. 아, 제가 이 채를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이제 너무 예뻐요. <laughs> 너무 아름다워요.
맞아요.
제가 이 디자인만 봤을 때는 너무 제 채 가방 안에 딱 이렇게 7개가 딱 있었다 하면은 제 G425 드라이버와 우드와 하이브리드와 함께 이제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데, 제가 사실 내기 골프를 좀 많이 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
뭐 이게 그냥 취미 삼아.
맞아요. 네.
왜냐면 게임도 이게 즐기는 게임이어야 되니까 뭐 음료수, 네, 음료수나 밥값 내기 정도는 하잖아요.
네. 보시는 분들도 공감 많이 하실 거예요. 네, 네.
근데 그 내기를,
선 씨랑 내기 골프 하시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아, 예.
네. <laughs> 네.
<laughs> 연락 주지 마세요.
네.
<laughs> 네.
네.
근데 그런 걸 한다고 하면은 아직은, 제가 이제 i210이 조금 더 쉽지 않을까라는 그런 이제 생각이 있고요.
네.
그리고 사실 제가 이 샤프트를 스톡을 써봐서 그런지 잘은 이제 정확하게는 모를 수도 있겠어요.
그쵸.
근데 이 그냥 뭐지? 오리지널 샤프트를 쓰고 이 i59를 썼을 때 제가 i210과 비교를 해보자면 제가 i250불을 채당 50불씩 더 내고 i210에서 i59로 넘어가기에는 조금 두려움이 있을 수 있겠다.
맞아요.
연습을 조금 직장인, 취미생활을 하는 직장인으로서 연습을 조금 더 많이 해야 되는 부담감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제가 좀 걱정은 돼요.
아, 네.
하지만 너무나 좋은 채고 제가 지금 처음 쳐보는데도 너무 일정하게 맞고 타감도 너무 좋고 느낌도 너무 좋은 거 보니까 이게 조만간 한두 번 더 <laughs> 연습해보면
네. <laughs> 조만간 들어가 있겠구나.
다음 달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겠구나.
<laughs> 들어가 있겠네.
<laughs> 예, 내 지갑이 빵꾸가 나 있을 수도 있겠구나.
<laughs> 썬 가방에. <laughs> 네.
좀 그런 생각이 드는 채네요.
아, 네, 맞아요.
예.
너무 정확하게 잘 말해준 것 같아요. 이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분들을 딱딱딱딱 집어준 것 같아요. 정말로 이렇게 재미삼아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감이 있는, 하지만 연습해서 좀 나아지고 싶다, 더 잘 치고 싶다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타당한 그러한 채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하시지만 가격적인 부담이 조금 더 있을 수도 있고, 그러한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너무나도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비교 영상들도 많이 여러분들에게 가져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